오늘 올레길 십사 코스! 우와, 황금색 보리밭! 완전 대박이야. 완전 예뻐.
그러게 말이야.
근데 저걸 다 돈으로 팔면 아, 됐고 그런 생각하지 말고 예전에는 보리방학이라는 게 있었대.
그래?
보리를 좀 뭐 채취하기 위해서 그런 방학이 따로 있었다는데 여러분들 이 고추가리 보이시나요?
어, 뭐야, 뭐야, 뭐야? 뭐?
저 하얀 거.
여기.
안 보이신다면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랑 이거 똑같은 식물인데 이거 핑크색으로 하나 더 있긴 하더라고요.
오, 오,
저 알 보이지? 이거 화질 좀 더 좋은 걸로 찍은 거.
오, 잘 나와.
아까는 황금 보리밭이 있었는데 이거는 막 엄청나게 찐 않았지? 하지만 그래도 예뻐.
맞아, 맞아.
그 찍은 무당벌레 사진 어때?
어, 어.
내 이거 꽃사진인데 내가 가까이서 찍은 거 엄청 예쁘다? 짜잔!
오, 예쁘다.
그러면 더러운 것도 보여주지.
이게 뭐야?
벌레인데 짝짓기 하는 벌레라고.
그러네?
짝짓기 하는 저 위에 있는 게 뭐지? 어, 암컷이 아래에 있을걸 아마?
뭔가?
그럴 거야 아마. 근데 내려온다. 뭐가 나오는 거 같, 뭐가 나오는 거긴 한데 카메라로는 이게 잘 안 담겨요. 수증기가 나오는데 약간 차가워.
응, 맞아, 맞아.
이제 또 조금씩 백년초 군락지로 가고 있죠.
아,
서커스에는 백년초 군락지가 선인장! 백년초 아니고 선인장! 정말 맛있겠다. 근데 여기 비가 전날에 너무 많이 와서 물이 어, 다 젖었어. 그리고 과자도 먹고. 오, 산딸기 같다! 하지만 이건 산딸기가 아니라 뱀딸기라고 해서 약간 독이 들어있는 딸기죠. 먹으면 안 돼요. 근데 너무 예쁘게 생겼다, 산딸기보다.
먹고 싶다.
그러니까 완전 촘촘히 나 있다, 알갱이들이.
그러게.
예, 왼쪽에 있는 게 산딸기, 이게 오른쪽에 있는 게 뱀딸기. 근데 뱀딸기는 먹으면 배탈이 난대요.
맞아, 맞아.
와우, 백년초. 어, 여러분 여기 나뭇잎에 가시가 있어요.
나 저런 것도 처음 봤어.
이게 버섯이 보이나? 근데 사실 이 버섯 이렇게 줄기가 털이 나 있지? 근데 이거 사실 벌레다.
맞아, 맞아. 벌레.
여기 보면 이게 줄기고 이게 검은색의 벌레.
어, 벌레, 벌레, 보여, 벌레.
줄기가 원래 이렇게 있어요. 금능농공길 따라해봐.
금능농공길.
금능농공길. 이거 한번 따라해봐요. 발음 어려울, 어려울 수도 있는데. 금능농공길.
어, 어, 자,
금능농 금, 금능농공길.
금농공길.
아니 금능농공길.
아, 금능농공길. 쉬운데?
현장 군락지 왔습니다.
음,
근데 여기에 누가 이렇게 낙서를 해놨다고 그러고 이걸 좀 해석해주세요, 여러분. 여기 또 이상한 벌레.
벌레.
올레길을 가면 반드시 있는 벌레 코스. 여러분 혹시 무명천 할머니 아세요? 사선사건 때 그 턱에 총을 맞아가지고 턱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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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으, 으, 으, 으.
그 다음에 중간 이거 찍고 아랫가로 가고 그 다음에 여기서 백년초 음료수를 마시게 됩니다.
하하하.
짜잔. 어? 약간 이런 거 있잖아. 좀 잘 찍었지 사진?
윌토도 이제 중이병이구나.
뭐가 중이병이야? 중이병이 아니라 난 원래 잘생긴 거야.
히.
그리고 여기 이상, 우와, 저 파란 색깔에 주황색, 갈색, 검은색? 약간 카메라엔 잘 안 담겼는데 뒤쪽 꼬리에 초록색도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선명하게 사진을 찍으면 더 잘 보이죠, 여러분? 오, 오. 자, 비양도. 여러분, 이 나팔꽃에 뭔가 보이시나요? 개미 두 마리가 있다는 것을 확대! 저기 검은색 두 개의 점이 보이신다면 전 개미입니다. 그리고 여기다 돌 쌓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 왔다는 증거로 돌을 하나 쌓고 갔습니다. 그리고 점심 코너.
허허허허.
완전 고급져 보여요. 오, 스테이크 완전 맛있어요 이거.
맞아, 맞아.
심지어 파스타까지.
꿀맛!
꿀꺽. 포포의 칼질 실력 과연 얼마나 잘 쓸까요?
아, 안 좋습니다.
아, 포포 저렇게 자르면 안 되죠. 아, 그릇이 움직이죠. 아무것도 못하죠. 결국 하나를 집어 먹습니다. 그리고 저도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제 피클도 먹고 결국은 싹쓸이 다 먹었습니다.
단, 진짜 맛있었어.
심지어 마지막에 이렇게 맛 좋은 디저트를 먹었는데 이제 엄청나게 많이 걷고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후식?
어때 내 사진?
오, 야.
전봇대에서 이런 곳이 있길래 찍어봤어.
저런 곳이 있었어?
어, 있었어. 그러니까 풍경에 집중을 하라고. 이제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집에 와서 그냥 흰쌀밥에 김치 먹어요.
거의 다.
<laughs> 너무 맛있어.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빠이.
알림 설정! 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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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
안녕안녕안녕안녕.